자, 우리기술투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기술투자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강세 흐름들이 들어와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굉장히 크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대부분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도 전부 다 수익권 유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 당연히 목표가, 매도가 라인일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목표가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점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요. 또 오늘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다양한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점까지 꼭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기술 투자에 대한 모멘텀이라 하게 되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상승세에 따른 테마가 입혀지면서 굉장히 강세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최근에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를 넘어선 상황입니다. 거기에 또 사만 천 달러까지도 지금 넘어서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부분들이죠. 당연히 뭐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뿐더러 더욱더 기대되는 부분들은 내년 반감기까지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보통 반감기가 들어서게 되면요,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옵니다. 지금도 외신 쪽에 대한 전망치를 보면은 십만 달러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투심이 가중화가 될 수 있는 상황이죠. 이에 비해서 오히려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이제 막 시작이라고 보셔야 돼요. 결국엔 지금이 고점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의 추세도 꺾이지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보고 있다고 해서 안절부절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최근에 바닥권을 잡아주는 부분에서 거래대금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만큼 시장에서 유통이 되던 물량들이 많이 없었다는 겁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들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때부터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거래대금들이 위로 올라갈 때만 증가를 해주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시죠. 이런 구간들에서. 오히려 가격 조정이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은 거래대금들이 밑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거래대금들이 밑으로 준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시장에서 매도를 치고 나가는 대금들이 없다는 거예요. 소규모 자본을 제외하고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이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늘상 이렇게 엄청난 거래대금들을 집어넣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대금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단기적으로 우리기술투자의 상승세는 유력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결코 지금이 고점이 절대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일단 이런 종목들 우리가 항상 위에서 잡으니까 그만큼 또 떨어질까봐 걱정을 하시는 건데, 항상 시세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어떻게 해서든 이런 종목들 포착하는 방법, 이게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자세하게 한 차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 어떠한 기준이 없다고 하게 되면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든 시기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들, 특정 종목들에 한해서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는 구간에서 추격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로 따라붙는 게 아니라 항상 뭐다? 안전하게 바닥에서 포착을 해가지고 매수하는 방법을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그에 맞는 대응 방법을 잡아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안전하게 또 수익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 있어서 여러분들 꼭 필요한 게 검색기라는 거예요. 자, 주식시장에는 삼천 개가 넘는 종목들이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검색기가 없다면은 딱히 여러분들 종목을 찾기가 굉장히 난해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옆에 검색기 보시면 불기둥 세력 출발 검색기라고 되어 있죠. 제가 이 해당 검색기로 매번 종목들을 매수를 하고 항상 안전하게 또 수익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해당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별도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불기둥 세력 출발 검색기라고 되어 있죠. 자, 십일월 이일 날 보시면은 총 다섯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디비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에스피지, 제주반도체, 갤럭시아 머니트리 총 다섯 종목이 포착이 됐고요. 아래 보시면 상승 종목이 다섯 종목, 하락 종목 영입니다. 보시면 백 퍼센트의 승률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시죠. 총 다섯 종목이 걸렸는데 다섯 종목이 모두 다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포착 구간들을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자, 에스피지 같은 경우가 이때 포착이 됐어요. 에스피지가 이때 포착이 되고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포착이 되시죠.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가 딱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되고 나서 엄청난 상승세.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여기서 포착되고 단기간 엄청난 상승세가 뛰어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십일월 삼일도 여러분들 보게 되면은 자, 십일월 삼일도 여러분들 총 아홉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총 일곱 종목이 상승 종목이 나왔고요. 총 두 종목의 하락 종목이 나왔어요. 칠십칠 점 칠 퍼센트의 검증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부터 여러 종목들 나와 있는 모습들이죠. 자, 단기간에 이런 수익률이 지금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이때 포착되고 그 다음날 바로 상승 나오고요. 자, 엠텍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전날 포착되고 그 다음날 바로 엄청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랑은 어제 봤던 부분들이고요. 자, 그리고 자, 십일월 칠일도 보면은 총 여덟 종목이 포착이 됐고 다섯 종목의 상승, 세 종목의 하락이 나왔어요. 육십이 퍼센트의 종목 비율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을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제 실계좌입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제가 돌렸을 때 총 기간 내 평가 손익이에요. 오천구백만 원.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육천만 원 돈 가까이 수익률이 나왔죠. 수익률은 총 계좌 합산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구월 달만 딱 조회를 했을 때는요, 삼천오백만 원 계좌 수익 사 퍼센트 이상이 저는 검색기로 수익을 본 상황이고요. 자, 시월 달도 마찬가지로 천칠백만 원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또 봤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총 천사백만 원 이상의 총 수익률 삼 퍼센트 이상을 또 달성을 했습니다. 시장이 여러분들 좋든 안 좋든 해당 검색기로 포착된 종목들만 매수를 해서 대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면서 수익도 확실하게 챙겼다는 겁니다. 이게 내가 알고 대응하냐 모르고 대응하냐 그 차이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그 옆에 보시면은 숫자 삼이라고 되어 있어요. 삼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해서요, 해당 검색기 파일 엑셀로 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여러분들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린 검색기로만 여러분들 충분히 매매하셔도 지금보다 백 배, 천 배 나은 확실한 매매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단 여러분들하고 저의 마지막 약속은 절대 해당 검색기 다른 곳에 가서 여러분들 절대 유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저와 여러분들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력 진입 여부 아래쪽을 보시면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현재 우리 기술 투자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빨간색의 물량이 월등히 크다는 게 두 눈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앞쪽에 박스 칠 때 매집 물량이 공격적으로 들어오니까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밑으로 주가가 빠졌다고 예를 들어 보셔도 엄청난 매집 물량이 지금 잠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잠식이 되어 있던 구간들이 이 지점부터죠. 앞전에 오십이 주 신고가 찍었던 이 라인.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의 상승세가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못해도 뭔 소리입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를 재차 갱신을 하겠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위로 증가를 해줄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느 지점에서 매수해서 지금 너무 고점에서 잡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만 이천칠백오십 원 이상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바라보실 수가 있다는 점, 이 점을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것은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도 매수할 수 있는 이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 특히 저에게 미리 연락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대시세 포착 신호를 이미 드려가지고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팩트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차전지 광풍 상반기 때 들어왔을 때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줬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그 당시에 정말 신고가 라인이 백오십삼만 구천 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앞쪽부터 정말로 진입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가지고 가신 분 아니라면은 대부분 다 뭐 어디서 진입을 할지 모르니까 뭐 이런 고점 라인에서 대부분 매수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꼭지 라인에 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은 또 굉장히 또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쉬워하는 부분들일 수 있어도 반대로 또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입니다. 매수거든요. 매수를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진행을 해야만 이러한 고수익, 이러한 신고가 라인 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은 매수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매수를 어디서 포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확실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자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 차트를 딱 키신 상태에서요, 여기 옆에 사이드바를 누르면 됩니다. 자, 사이드바를 누르게 되면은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 신호라고 다들 잘 보이시죠? 이 대시세 포착 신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던 라인들이 앞전에 이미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무수히 많이 포착이 됐었죠. 포착이 되는 그 지점들마다 계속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가 이렇게 갈 줄 모르고 만약에 매수만 했었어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락으로 빠지는 라인들은 아무것도 화살표 신호가 뜨지가 않은 모습이죠. 결국 이 화살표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도 저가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말고도 다른 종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포스코 디엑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포스코 디엑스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한번 보세요. 전부 다 바닥에서 시세 나오기 전에 매수 포착 신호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네요. 그리고 눌림 이후에 여기서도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를 진행했다면은 이 신고가 라인까지 전부 다 먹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포착이 되고 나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게 되면은 어, 포스코 퓨처엠 다들 잘 아시, 아실 겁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자세히 잘 살펴보세요. 자, 모두 다 바닥에서 정말 엄청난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도 여러분들 잡았다면은 충분히 또 단기간에 고수익을 또 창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 이 매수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항상 내가 어렵게만 생각하고 접근을 하니까 매우 어렵게만 느껴질 뿐이지 정말로 간단하고 쉽게만 접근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고수익 창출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대시세 포착 신호, 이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지금 세 종목 말고도 만약에 포스코 퓨처엠이 뜬 것처럼 이런 바닥에서 내가 화살표 신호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나서 과연 계속 가지고 갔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오고 어떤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검증을 여러분들 해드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신호까지도 전부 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걸렸고 그때 내가 매수를 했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왔는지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몇 개만 여러분들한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일월 십삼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이월 십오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일월 십구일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아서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이월 팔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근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디엑스인데 포스코 디엑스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자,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삼월 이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네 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팔월 십팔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일월 이십칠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삼 일 전에 잡아냅니다. 칠월 십삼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로 숫자 삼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젠 여러분들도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수많은 종목들 추천해드렸다시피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십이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제가 영상 끝으로 여러분들 우리기술 투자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십이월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고 아주 좋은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제가 특급 종목이라고 제목을 붙여놨고요. 그 밑에 보시면 매집주 종목을 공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 매집주를 올해 초부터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비로소 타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모멘텀 체크하게 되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플러스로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두 개의 모멘텀으로 움직일 수 있을 기업이라는 점 생각을 하면 되시고, 두 번째 매집 기간을 보게 되면은 약 오 년 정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한 사 분기 정도 안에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 세 번째는 최근에 자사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대주주가 최근 들어서도 대량으로 매수를 해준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은 해드리고 있지만 최하 못해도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이백 퍼센트 가까이까지는 일단 개인 투자자들이 먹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나마 최소로 제가 적어놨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은 현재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집을 확인한 부분들을 완료를 했고요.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가끔 다른 유튜브 채널 보게 되면 이런 말도 굉장히 많아요. 뭐 이차전지가 끝물이다, 이제는 뭐 로봇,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붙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던데, 여러분들 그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진짜로.
만약에 그 말을 믿는다면은 여러분들 진짜로 후회를 엄청나게 하실 겁니다. 이건 솔직히 성장하는 산업은 맞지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집력도 많이 들어온 기업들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이차전지 끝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건주도 여러분들 끝물이 아니에요. 오히려 단기간에 매집하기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주가 하락이 컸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기간에 또 매집력을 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었던 최적의 조건을 맞춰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사람들이나 하는 멍청한 짓이라는 점 꼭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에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요, 현재 이차전지 재건입니다. 이 안에 이제 뭐 로봇, 에이아이도 물론 있겠지만 주도 순환매를 돌 곳은 이차전지 그리고 재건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양 모멘텀을 보유를 하고 있는 매집주예요. 어마어마한 상승 우리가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일부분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엄청난 자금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주요 인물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정보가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최근 단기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기관도 엄청난 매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기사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왔는데 역대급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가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모릅니다. 이것은 개인 투자자가 볼 수 있다기보다는 주요 기관 외국인들에 대한 정보가 먼저 흘러 들어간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따로 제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부 다 뭐 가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땡땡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 그 말은 재건회의에 많은 기업들이 한 번에 같이 참가를 해서 그 안에서 주요 인프라 재건 관련해 가지고 많은 회의들을 거치죠. 그런데 보시면 단독입니다. 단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회의에 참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이슈가 당연히 이후에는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차전지 재건 쌍끌이의 주도주의 귀환이 됐다라는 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차전지와 재건 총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외국인 기관들이 최근 쌍끌이 매수세로 엄청나게 물량을 타고 있다. 이 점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 최근 대주주 대량 매수세 발견, 곧 상승 임박인가 라는 이슈도 나와 있어요. 대주주가 여러분들 최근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거, 그 기업의 대주주 같은 경우는 엄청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대주주겠죠. 그럼 대주주가 모르는 정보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누구보다 굉장히 빠르게 정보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해당 이 종목에 어떠한 특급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 차트를 일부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죠. 이 연두색에 불 들어와 있는 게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잡아주는 라인입니다. 자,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거 눈으로도 보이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불이 많이 들어온 매집주는 정말 흔하지 않게 보는데 오랜만에 진짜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대시세 포착 화살표 신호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발견이 되고 있다는 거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발견이 되는 매집주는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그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밑으로 빠지는데 이 당시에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이 들어갔고요. 이때 신규 동호회 물량의 매집 흔적까지도 나왔어요. 보시면은 딱 특정 구간에서만 엄청난 거래대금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출발 직전 구간 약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대금 터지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보시면은 역대급 급등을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은 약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개인들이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위로는 당연히 이제 세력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딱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만 먹고 나오자는 겁니다. 세력하고 똑같이 매수해서 똑같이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세력하고 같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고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니면 절대 불가능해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세력들이 올리기 전에 우리가 발견을 해서 세력의 열차를 타자는 겁니다. 그간 세력들한테 우리 돈 납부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제는 그만 납부하고 세력한테 돈을 뺏어 오자는 겁니다. 이 부분에 저와 함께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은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 사팔사이 번으로 정말 숫자 간단하게 삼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여러분들 올해 매집주 참가하시는 것으로 아시고 제가 곧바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해드린 그 매수 가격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목표가도 해당 목표가 딱 지켜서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 하시고 나중에 웃으면서 영상에서 뵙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